그리고 여기 중심 쪽에 이게 이제 보는 위치에 따라서 요래 갈 수도 있고 요래 갈 수도 있는데, 저거는 거의 중심 쪽에 와 있기 때문에 줄기의 요 위치를 요렇게 잡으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서 여기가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폭 들어가게 해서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요거를 잡아줘야 되고, 그럼 이거 5개 생각하면 보통 보면 이렇게 합시다. 튀어나온 부분 먼저 하나 하고요. 이렇게 둘 하고요. 이렇게 튀어나온데, 그럼 여기 셋, 여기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지금 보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다음 이것도 지금 단순하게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또 이렇게 단순하게, 또 이렇게 단순하게, 또 이렇게 단순하게. 예, 여기도 마찬가지. 예, 여기 이렇게. 예. 앞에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설렁설렁설렁 이렇게 단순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잡고 예, 저 사진을 보고, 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 있고 사진이 있으니까 여기 가면서 사진을 따라가 주면 돼요. 이렇게. 예. 그럼 여기 요 중간쯤에 약간 들어가는 느낌이 있죠. 이렇게. 예. 그 다음 다시, 예. 또 요쪽에 가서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거는 뭐 가리 뭐 복잡한 게 아니라서 또 여기서 요렇게 약간 나가고요. 또 들어가고, 예. 그리고 여기. 그래서 쉬운 거에 대해서 쉽다고 이제 우습게 보면 안 되고요. 이게 쌓여야 복잡한 것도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되면 요 형태 사진에 따라 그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털이 딱 있어야 돼. 털이 있고, 거기서 또 쪼개는 사이사이 쪼개 놓은 또 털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좀 외곽 형태를 좀 해주고, 그 다음 나서 이제 따라가주면 돼. 예. 일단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이걸 이제 A4를 갖고 복잡한 물체, 만약에 꽃이 되게 복잡하다 그럴 때는 A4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 이게 이 선연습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그래 놓고 위에만 딱 붙여요. 예. 그러면 이제 보면서 이렇게 들시면 되지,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걸 한번 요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요렇게 보세요. 선이 나오거든요. 조금 이제 세기에 따라서, 근데 조금 진하게 눌리면은 한번 보면 이 선이 나오지. 이렇게. 이거는 뭐 라인을 끝까지 꾹 눌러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러면 수채화 종이가 종이에 연필이 이렇게 새까맣게 안 돼서, 예, 훨씬 편하죠. 예. 속도는 더디지만, 예, 채색할 때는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들어보면 스케치가 자기가 알아볼 수 있는 스케치가 나오거든요. 예, 그렇게, 예, 복잡한 스케치는 이렇게 활용하시면 돼요. 튀어나가면 안 돼요. 예. 이렇게 딱 이렇게 여기도 튀어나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튀어나가면 휴지로 꼭 눌리면 돼요. 바짝 눌려버리면 이제 물깔이 빠지거든요. 이제 중요한 게 여러 번 해도 잘 안 되는 게 물 조절이 안 돼 가지고 많이 흘러내리는 경우도 있고요. 또 밑에 이걸 칠하고 나서 위에가 중경에서 물이 내려와 버리거든요. 그래서 물이 없어져 가지고, 예, 채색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수채화는 물에 의해서 은은하게 채색이 돼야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고, 위에는 한 번씩만 조금만 더 체크해 주세요. 물이 내려오거든. 예, 그리고 밑에 이 물이 많은 거는 조금 빼주고요. 이렇게. 여기서 흘러내리고 있거든. 그럼 물을 조금 빼주고요. 그러면 이제 이걸 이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또 여기서 이게 꽃잎의 방향에 따라서 채색을 해야 돼요. 여기 밑에서 올려도 되고요. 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도 되고, 네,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이런 색깔 이렇게 은은하게 되는 게 물 없으면 절대 안 돼요. 그럼 여기도 여기서도 이제 이게 데생의 힘인데 이 방향에 따라서 채색을 일단 요만큼만 할게요. 요걸 갖고 가장자리를 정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예, 덜 칠한 거는 여기 색깔을 이용해 끄집어 올려 가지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서 색을 새로 막 너무 많이 오면 이제 많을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제 색깔을 이거 파랗게 하고 싶다 그러면 조금 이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자꾸 찍는 이유가 집에 가서 영상 없이 다시 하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 영상을 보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렇게. 예. 위에부터 하는 이유는 물이 위에부터 마르거든요. 흘러내리니까. 그래서 위에 먼저 해놓고, 그 다음 밑에 이제, 밑에는 조금 다른 붓으로 해요. 여기도 이렇게 딱 맞춰서 꼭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조금 눌러줘야 돼요. 예, 눌러서 이렇게 또 이렇게 눌러서 정리할 때는 이제 이 작은 붓으로 조금만 해주고 정리를 해주고. 그리고 꽃은 색을 이것저것 많이 쓰면 힘들어요. 지저분해져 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이 찍고 다 틀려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제 밑에를 해볼게요. 밑에는 좁기 때문에 이 붓을 바로 물칠을 이렇게. 근데 좁은 데는 물칠이 조금 힘든 게 조금만 해도 물이 많아지고, 예. 또 하면 물이 너무 적고 그렇거든요. 요래 물칠을 하고요. 밑에 요래 놓고 여기 있는 거 붓을 닦아 가지고 이렇게 한쪽만 살짝 해주면 돼요. 그럼 여기도 이제 그렇게 할 거고, 여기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물칠을 이렇게 해서 물칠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기 형태에 딱 맞게 해야 돼. 물칠하고 채색하는 거는 붓에 물이 별로 없어야 돼요. 여기가 물이 많이 가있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 자주색을 여기다가 닦아갖고 장미색. 그 사진에는 또렷하게 보이지만 처음 채색할 때는 이렇게 은은하게 해야 돼요. 물칠을 좁은 데는 작은 붓 물칠을 하시고, 일단 요거 이만큼만 하게. 물 이거 다 칠해 놓으면 또 말라버려서 안 돼. 그럼 요새 또 띄워서 이렇게 또 이렇게 그래가지고 약간 뭐 파란색이나 올리브색이나 이런 거 바로 여기 그래가지고 붓을 씻어 가지고요. 요런 걸 이렇게 퍼트려 주면 돼요. 그리고 중간에 어느 부분에다가 조금 넣어주세요. 요거 넣어주면 좀 더 세련되게 되거든요. 그럼 요런 데다가 갈색 시든 느낌으로 해서 몇 개를 해주면 돼요.
또 옆에 또 마저 쭉 또 해볼게요. 또 물칠을. 근데 아직 이제 처음 하시거나 이런 분들 이거 자체를 이제 막 힘들지요. 이거 복잡하고. 나중에 이제 꽃만 그리는 걸 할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보가 지금 몇 가지가 들어오거든요. 물을 어떻게 해야 되고 색깔을 어떻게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되게 복잡해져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하나 이제 나중에 또 해야 돼요. 그래서 올리브색을 또 항상 이파리는 약간 시든 게 있어야 약간 상처 같은 이런 거를 해야 예뻐요. 또 보라 회색. 어두운 데 살짝 넣어주세요. 그리고 좁은 데는 물을 약간 써서요. 좁은 데는 바로 채색을 해도 돼요. 어떨 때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 물을 빼고요. 요걸 약간 비비듯이 이렇게 해주면 돼요. 굉장히 좁은 데는 저렇게 활용을 해도 돼요. 또 일단 이제 요런 것까지는 일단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더 묘사를 할 때는 완전히 마르고 나면 약간 진한 걸 더 해주면 돼. 조금만 더 해주면 돼. 칠할 부분에 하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왔다 갔다 하면 조금 진하게. 물을 안 쓰는 경우는 물을 약간 써요. 써서 여기 진한 걸 만약에 해야 한다. 그래 했잖아요.
이렇게 씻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인데 그거는 하시면서 선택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초반에는 무조건 물칠을 해야 돼. 색이 약하거나 묘사가 좀 덜 될 때는 물칠을 붓을 씻고 이렇게 해서 묘사가 덜 돼서 약간 항상 꾹 눌러주고, 그게 약해서 힘이 없네. 딱 시선이 딱 가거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일단은 이제 처음 칠하는 걸, 근데 많이 좀 뭘 하다 보니까 많아지긴 했는데, 일단 여기까지만 할게요.